타이머. 타이머 스타트. 삐리리 띠리리 띠리리 띠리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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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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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라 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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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삐 삐 삐 삐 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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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삐 삐 삐 빠라빠빠빠라 빠라빠빠라 삐삐삐 무슨 게 있냐? 따로 싫어. 이거 아무나 줄진 없지. 삐리삐 미치선 음 삐삐 음 음 음 음 뚜뚜뚜뚜 뚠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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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끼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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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니, 네? 승동인가 이거? 이건 것 같아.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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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메모리가 아닌데? 이거 메모리 아니면 예, 아니 이거 꺼야 되고 이거 카메라 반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됐나? 됐나? 아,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그러니까 처음에 켤까? 아, 이것도 아닌데? 아, 뭐야, 이거. 그리고 편집 이거 빼야 되나? 아닌데? 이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뭐? 저, 저 진짜 카메라 이상해. 저 카메라 이상하다고. 저 카메라 이상해. 진짜 저 카메라 이상하다고요. 이상해. 이렇게 봐봐. 이상해. 아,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이게 뭐가 이상한 거지? 수동 말고 자동, 수동, 자동. 이거? 아닌데 이거. 어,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띠띠띠. 아, 뒤를 본 다음에 빡! 딱! 아, 진짜 이거 카메라 말이 되냐고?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계속 계속 죽어. 카메라! 게임 다 갔던 거 안 되겠다. 아, 이게 왜 이러지? 로봇 전체가 안 나온 거 아니지? 설마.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이거 어떤 거 들어갈까요? 고민이 엄청 되네요. Don't touch my land, 내가 바뀌죠. 바뀌어. 딴 띠둔 띠둔 뚠 띠둔 뚠 띠둔. 이게 왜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타이머가 아까 쳤고 이거 좀비머리. 아! 점프가 안 됐네요. 설마. 오케이, 나이스. 이건 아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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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누군데? 으아! 이거 뭔데? 아. 누가 만들었어? 아, 잠깐만! 나 못게! 와, 망했다! 이거, 어떡해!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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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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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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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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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잉? 나가고 싶어! 이, 이딴 게임을 왜 만들어? <laughs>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아, 깜짝아. 너 얼굴 왜 이렇게. 안 되겠다. 분노했다. 얼랄라, 얼랄라. 아니, 그러면 한 번만 더 해볼래요. 헛, 헛. 아, 맞다. 이거 아니지? 저는 이걸 사용하지 않고 이것만 사용할게요. 아, 잠깐만. 이거 또 그러잖아. 아, 아 진짜. 이거 이동, 이게 아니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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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엄지 스틱 기본값, 이, 이거는 이거 다 그런데? 이상한데? 눌러서 이동. 이게 그러네요. 이거 이렇게. 아니, 아니 이거 뭔데? 이거 이상한 건데? 당했어. 이거 어떻게 점프하고 이쪽 점프하고. 이게 잠깐만, 이거 말이 돼? 이렇게 하고 점프 점프 계속 점프하면 이렇게 죽잖아. 뭐 이렇게 아, 아, 아. 누가 만들었길래? 누가 만들었길래? 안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아, 망했어. 내 인생 망했어. 어떡해. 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난, 난 망했어. 이거 망했다. 이거 제발요. 아. 아!
제가 버그라고 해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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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되는데? 짱! 간다! 이렇게 가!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짜! 따! 따! 이쪽 한번 돌 때, 돌 때 이상해. 돌 때 이상해. 돌 때 이상한데? 잠깐만요. 엄지 스틱으로 해도 이상한 건 볼륨은 뭐 절대로 아니. 그래, 모드 이건 같은데요. 아니고요. 성능도 아니고요. 카메라 변경도 아니에요. 마인크래프트 이거 마리크로 아니고요. 이걸 한번 가볼게요. 이거 뭐야? 으아, 이거 더 이상한데? 자, 이거는 삭제해야 될 것 같아요. 망했다. 아, 네. 이거 어떻게 하는 게 모르겠네. 그래도 망했어. 나, 내 인생 망했어. 내 인생 망했어. 이 게임 지워야 되겠어. 미안하다, 로블록스. 야, 어쩔 수 없다. 이 제작자 때문에. 누구 만들었어? 누가 만들었어, 이거? 진짜 이거 누가 만들었어? 우와, 지워. 이제 남은 게 마인메스밖에 없다. 에, 에, 뭐야 이거? 네, 떼떼레레레레레레레 떼레레레레레레레 떼레레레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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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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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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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 What do you say after the breaking, the breaking of back in the second? On this one, on the up in the beating on the city. I could be in the guitar at the truck, to the elevator, to one the fifteen. But they are honest to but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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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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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봐주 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Don't think away. Yeah. 아예 아예. Looking stuck in the monster, in the control. I'm gonna picking out, gonna setting on no. No, normally I can open in the fitting of a ball. A picking on a section, stuck though. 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빠빠따따따 마인크래프트 command command 주세요. Command block 주세요. 왜 command block 안 주세요? 제 이름 뭔데요? 알려주세요, 저 이름. 거기서 맞잖아요. 응? 응? 저 왜, 저 벌받았네요. 이 슬라임 뭐죠? 이 슬라임 죽여야겠습니다. 에? 나한테 오라고, 이 친구야. 친구야. 에이? 너, 너 또 부활했네? 친구 죽었다. 에? 또 부활했네? 슬라임볼이 몇 갠지? 그분. 너도 죽어. 너도 죽어. 응, 또 죽어. 또 죽어. Nice. 이 슬라임볼 버려. 버려. 뿌뿌뿌뿌. 무릎 푸하기. 무릎 피우기. 무릎. 뿌뿌뿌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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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뿌뿌 에이 뿌뿌뿌뿌 뿌뿌뿌뿌 아예 아예 뿌뿌뿌뿌뿌 뿌뿌뿌뿌 뿌리 뿌리 뿌뿌 우사코타리 이빠짜뿌따 뿌뿌 올라갈 수 있는데 못 올라가지. 너는 갇혔다리. 넌 갇혔다리. 안녕히 계세요. 아잉. 암흑이야. 안녕하세요. 암흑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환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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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 이 암흑에서는 생존할 수 없는 만큼으로 엄청나게 깜깜합니다. 생존할 수 있지. 사람을 죽게 만들면 진짜 당신 책임져야 되는데. 이 나쁜 사람. 걱정 마세요. 뭔 소리요? 아, 암흑 미로입니다. 무슨 소리야. 일자로만 가면 되는 미로잖아요. 어떻게 알았죠? 안 보이는데 아주 조금만 보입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있을 것입니다. 뭐 하는 소리요? 죽음의 그림자가 어디 있는데 여기 있습니다. 네, 이, 이 용암을 타고 탈출하는 게 좋을걸요? 저기요. 세 칸밖에 안 남았어요. 으아! 뜨거우니 빨리 탈출하세요. 이 Tower of the Hell을 벗어나야겠어. 일 편 종료. 안녕히 계세요.